토트넘이랑 재계약 안 합니다. 콘테 감독이 토트넘을 떠날 것으로 보여지면서 기적적으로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이 니스와의 친선 경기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자 토트넘 팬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콘테 감독이 전 시즌 득점왕이었던 손흥민을 전술적으로 배제시키면서 제대로 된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한 손흥민에게는 기분 좋은 출발이었습니다. 손흥민의 경기력을 본 영국 팬들은 다시 손흥민이 득점왕 당시의 경기력으로 돌아온 것 같다며 환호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에게는 좋은 소식이 터졌습니다. 풋볼런던 등 다수의 외신은 월드컵 전까지만 해도 토트넘과 무난하게 재계약할 것처럼 보였던 콘테 감독이 토트넘에게 무리한 조건을 요구해 레비 회장이 그를 내치기로 했다는 결정을 내렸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토트넘과의 계약 기간이 육 개월밖에 남지 않은 콘테 감독은 구단에게 지금의 선수들보다 훨씬 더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기를 요구했다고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레비 회장은 월드컵에서 손흥민, 히샬리송, 로메로, 케인 등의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펼쳤다는 점과 콘테 감독이 팀의 중심인 손흥민을 중용하지 않으면서 경기력을 떨어뜨렸다는 점을 고려해 콘테 감독의 요구가 무리하다고 판단했고 콘테 감독을 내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을 보유하고도 더 좋은 선수들을 요구하는 콘테 감독이 부진에 대한 핑계만 대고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또한 레비 회장은 콘테 감독을 내친 후 손흥민을 지키고 손흥민을 중심으로 팀을 재편하기 위해 포체티노 감독을 영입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독일에 있던 손흥민을 토트넘으로 데려온 감독이면서 토트넘에게 이피엘 준우승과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을 안겼던 토트넘 역사상 최고의 감독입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포체티노 감독은 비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자신이 한 영입 중 최고의 영입이었다고 밝힐 정도로 손흥민의 진심인 감독이기도 합니다. 포체티노는 저는 사우스햄튼에 있던 시절에도 손흥민을 영입하려고 했었습니다. 물론 실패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에 부임하자마자 첫 영입으로 손흥민을 영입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이자 득점왕이 됐고 당연히 제 커리어 역사상 최고의 영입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만약 포체티노 감독이 영입된다면 크로스 위주의 비효율적인 전술을 쓰며 손흥민을 제외시켰던 콘테 감독의 전술에서 벗어나 다시 손흥민 중심의 전술이 가동되면서 빠르게 전 시즌의 모습으로 되돌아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이 후반기 전 시즌과 같은 득점 행진을 보여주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